네, 안녕하세요. 캘리그라피 강사 임정숙입니다. 지난 시간 이 강까지 저희 기본적인 연습 한번 해보았는데요. 오늘은 직접 선 연습을 통해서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거에 재밌게 흥미있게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선긋기 활동을 했었는데요. 그 긴 선과 짧은 선을 이용해서 긴 선과 짧은 선을 이용해서 직선 연습을 많이 했죠. 그래서 방향을 바꾸는 연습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자음과 모음을 직선과 직선과 짧은 선, 긴 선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변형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음, 선을 그으실 때 이제 지난 시간에 짧은 선을 연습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짧은 선만 이용해서 자음과 모음을 한번 써볼 거예요. 자, 먼저 제가 샘플로 가지고 온 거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들어도 돼요. 음. 이렇게 자음과 모음을 한번 써볼 거예요. 그래서 선이 여기 보시면 짧은 선과 긴 선이 이렇게 연결돼서 선을 썼거든요. 그래서 음, 캘리는 가장 기본적으로는 선 연습이 가장 기본이라서 지난 시간 제가 어, 이 강에 걸쳐서 선 연습을 했고, 이번에는 이제 짧은 선을 이어 붙여서 글씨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선을 짧은 선으로 자음과 모음을 먼저 써보실 건데요. 이제 샘플을 가지고 이제 한번 써보실 거예요. 그리고 어, 처음에 하셨던 분들이 이제 잊어버리실 수 있어서 그런데 오늘 붓 사용도 마찬가지로 먹은 끝까지, 붓 끝까지 묻혀주시고요. 그 다음에 먹물은 위에서부터 긁어서 먹량을 조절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먹물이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죠. 그래서 먹을 이렇게 용기나 이런 데 먹을 덜어서 물 소량의 물과 함께 쓰시면 되고요. 먹물은 이렇게 위에서부터 긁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붓을 간혹 가다가 이 끝만 긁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붓을 위에서부터 긁지 않으면 붓을 이렇게 세웠을 때 위에서 다시 먹이 또 내려오거든요. 그럼 먹량이 좀 많이 퍼져서 화선지가 아무래도 이제 얇죠. 금방 퍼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 먹량 조절을 처음 하다 보면 좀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먼저 문진으로 화선지를 좀 지지해 주시면 좋고요. 선을 그으실 때는 캘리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 드렸는데 붓이 자유자재로 움직이다 보면 아무래도 먹량이 좀 조, 조절이 좀 부족하면 언제든 그냥 편하게 먹을 다시 찍어서 쓰시면 되거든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어, 기역부터 그냥 한번 순서대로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쓰실 때는요, 가로와 세로선의 길이가 제, 지난 시간에 제가 짧은 선을 얘기했기 때문에 가로 짧은 선 한번 그어보시고 세로도 이어서 짧은 선을 한번 그어보실게요. 약간 판본체 변형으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곧죠, 글씨가. 그래서 곧은 선으로 한번 이어갖고 한번 그어보시는 거예요. 니은도 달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끝을, 가-, 끝에 갔을 때 글씨 선 끝을 처리할 때 붓을 빨리 떼지 않으면 화선지가 아무래도 종이 얇죠. 그래서 금방 퍼질 수 있어요. 그래서 붓을, 어, 내가 끊고자 하는 선 자리에서는 이제 선이 그어지자마자 바로 딱 떼어야 되겠죠. 이어서 한번 써보시게요. 특히 이응 같은 거 쓰실 때는 붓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돌아가서 여기서는 붓을 살짝 들어야지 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써보시면 아실 것입니다. 지금 제가 쓰는 선 중에서 기역 같은 경우나 키역 같은 경우 쓰실 때 보면 지금 이제 제가 이따가 이제 자음 아야 어요를 붙일 건데요. 예를 들어 이제 이렇게 직선 수직으로 내려오는 기역 같은 경우는 나중에 썼, 썼을 때 가를 쓰기보다는 고나 밑에 받칠 때 좀 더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캘리도 같은 이제 뭐 자음을 쓸 때도 자음이 옆에 아야 어여가 올 건지 아니면 밑에 받침으로 고교, 구교가 올 건지에 따라서 방향이 약간 좀 각도가 틀려질 수 있어요. 짧은 선은 계속 이어서 쓰고 있죠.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얘기해 드렸지만 저희 선긋기는 어, 캘리 할 때는 이제 선긋기를 약간 이제 변형해서 많이 하니까 짧은 선 썼던 거를 적용해서 어, 글씨 안에 가지고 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게 쉬울 것 같고요. 글씨를 쓴다기보다는 약간, 어, 조형미 있는 도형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이응 쓸 때 살짝 들어서 돌리면 되겠죠. 이제 자음을 쓰고 밑에다가는 모음을 한번 써볼 건데요. 모음도 마찬가지예요. 모음도 제가 지금은 길이를 조절해서 지금 자음과 거의 유사한 길이로 써볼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거의 판본체 변형처럼 약간 딱딱하죠? 곧으면서 획은 두껍고 선은 짧아요. 그 대신 선을 쓸 때 선이 조금, 어, 붓이 좀 약간 길게 늘어지거나, 어, 그렇지 않도록 좀 붓을 적절한 시기에는 여기 화선지에서 떼어서 다음 선으로 깔끔하게 가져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이 사실 붓을 좀 익숙해지면, 어, 느껴지실 텐데 이 붓끝 사용을 잘 하셔야 되거든요. 붓을 쓰다 보면 간혹 가다가 이 붓 살짝 요 끝만 이용해서 붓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은 붓 모 전체가 조금 움직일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자세는 손목 자체가, 어, 까딱까딱 하기보다는 팔이 움직일 수 있게 계속 해주셔야 합니다.
짧은 선을 계속 쓰시다 보면 이 붓 끝 처리 부분에서 조금 어, 붓을 언제 떼어야 될지 아직 감이 좀 안 오실 거예요. 그래서 쓰실 때 어, 내가 붓을 이렇게 누를 때 같은 획으로 같은 두께로 눌러질 수 있게 필압 조절을 좀 적절히 같은 획, 같은 그 강도로, 강도로 해주시도록 노력을 해보시고, 붓끝을 언제 떼면 좋을지 붓끝의 그 움직임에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고요. 처음에 하시다 보면 이제 막 속도가 막 나서 막 자음과 모음을 막 한꺼번에 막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약간 속도 조절을 하셔갖고, 어, 글씨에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잘 되시나요? 침묵 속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네.
뭐 그래서 아, 예, 기가 막히게.
잘 되시나요? 어. 네. 그리고
어, 서로 보여주게 할까요?
네. 한번 쓰시군요. 각자 한번 네. 감상을 좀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네. 동그랗게 쓰셨네요.
예, 지구는 둥그니까 예, 둥글면 편해요.
네. 네. 글씨를 구도를 어떻게 잡냐는 자유롭긴 하죠. 근데 이제 나중에 하시다 보면 글씨가 약간 좀 따로 도는 것보다는 약간 뭉쳤을 때가 조금 더 안정적인 걸 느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하나 가지고 온 글씨는, 어, 좋은 문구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당신은 누군가에게 등불입니다. 를 가지고 왔는데요. 글씨를 좀 전에 저희가 짧은 선을 계속 썼었잖아요. 그래서 짧은 선을 이용해서 글씨를 구도를 잡아서 한 군데 가운데다가 이렇게 모아서 가운데 정렬로 써본 거예요. 그래서 글씨를 쓸 때 내가 썼던 짧은 선들, 지금 좀 전에 했던 연습했던 것들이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제가 특별히 곡선을 많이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직선과 짧은 선들만 이용해서도 충분히 이제 어떤 문구나 아니면 문장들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문장을 쓰고, 그리고 뭐 그 문장과 관련된 뭐 이렇게 삽화 같은 걸 조금 넣고 싶으면 그 옆에다가 살짝 뭐 아주 어렵지 않은 쉬운 것들로 그냥 하나씩 넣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어, 내 생활에서 가장 와닿는 문구 한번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삼 강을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자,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어, 저희 지금 새로운 도전 한번 사, 세 번째 해보고 있는데요. 선연습 한번 해보신 걸로 간단한 단어도 써보고 글씨 한번 해보셨는데, 제가 꼭 굳이 한 글씨 말고 새로운 것들도 한번 더 추가로 써보시면서 재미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사 강에서 한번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